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부터 예식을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신랑 신부를 축복하는 마음을 담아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어서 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식의 사회를 맡은 한가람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새해가 밝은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우리 신랑 신부가 오늘 결혼을 통해 정식으로 부부가 되어 새로운 한 해를 맞게 됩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오늘부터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그 아름답게 살아가는 그 모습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식장을 오면서 이 장소도 너무 아름다운데 우리 신랑 신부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너무 기대되고 설렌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서 빨리 우리 주인공들을 모셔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가 어르신과 일가 친척 그리고 내빈 여러분을 모신 가운데 신랑 송기민 군과 신부 박시연 양의 성스러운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예쁘게 한복을 입으시고 손을 잡고 입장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 화촉점화를 위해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실 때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신랑 신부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줄 화촉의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촉 점화가 진행될 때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신부 측 어머님께서도 화촉의 불을 지켜주셨습니다. 이로써 화촉이 환하게 밝혀졌는데요. 다음은 양가 어머님들 간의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다음은 귀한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수고해주신 양가 어머님들께서는 혼주석으로 이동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수고해주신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정말 예쁘게 한복을 입고 입장하시다 보니 분위기가 화사해졌는데요. 다음은 내빈 여러분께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우리 주인공분들을 모셔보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손을 잡고 입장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 이 순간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우리 신랑 신부가 입장하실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 정말 보고 싶었던 우리 신랑 신부의 모습을 보게 됐는데요. 정말 아름답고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입장에 이어서 우리 신랑 신부가 서로 간에 예를 드리는 맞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봐 주시고 사랑이 가득 담긴 눈빛을 담아 맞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우리 신랑 신부는 내빈 여러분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맞절에 이어서 우리 신랑 신부가 내빈 여러분들 앞에서 맹세하듯 혼인서약서를 낭독하도록 할 텐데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내용이 담겨있는 만큼 그 내용을 잘 들어주시고 앞으로도 알콩달콩 살아가는 모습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낭독은 우리 신랑 신부가 직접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오 일 신랑 송기민.
신부 박시연.
다시 한번 우리 신랑 신부에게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다짐하고 맹세한 내용과 같이 앞으로도 알콩달콩 살아가는 모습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랑의 서약에 이어서 우리 두 사람이 영원히 하나됨을 선언하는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낭독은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신랑 송기민 군과 신부 박시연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 동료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오일 사회자 한가람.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로써 우리 신랑 신부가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는데요. 우리 정식으로 부부가 된 우리 신랑 신부가 준비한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담겨있는 영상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궁금합니다. 우리, 우리 내빈 여러분의 박수로 우리 영상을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우리 신랑 신부의 연애 때의 모습과 그리고 웨딩 사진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요. 결혼식을 준비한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모두가 알고 있을 겁니다. 정말 마음고생도 많이 했을 거거든요. 우리 신랑 신부가 너무 고생 많았다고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정식으로 부부가 된 우리 신랑 신부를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 축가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특별히 우리 신부님의 친동생분께서 장범준의 사랑이란 말이 어울리는 사람이란 노래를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친동생분에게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대는 알겠죠?
우리 다시 한번 축가를 불러주신 우리 신부님의 친동생분에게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축가를 부르고 있는 우리 축가자분의 눈을 봤는데요. 떨리기도 했고 그리고 신랑 신부를 향한 진심을 담아 축가를 부른 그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우리 모두도 그 마음을 느낀 것 같아서 정말 집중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축가에 이어서 우리 신랑 신부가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경례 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아름답고 멋진 우리 신부님과 신랑님의 모습을 기억해 주셔서 앞으로도 알콩달콩 살아가는 모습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 신부 부모님께 잘 살겠습니다. 행복하게 살겠습니다는 마음을 담아 효도한다는 마음으로 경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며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 예식 속에 가장 소중하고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가 신랑 측 부모님께 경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 아들로서 태어나 이제 결혼을 하고 가장이 되고자 합니다. 아버님 어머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저희 신랑 신부도 함께 걸어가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신랑 신부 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랑 신부 부모님께 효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살겠습니다는 마음을 담아 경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우리 아버님, 어머님께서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를 안아주시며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신랑 신부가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리 신랑 신부를 얼굴을 보며 직접 축하하기 위해 먼 길까지 찾아와 주신 그 은혜에 더불어 우리 신랑 신부 잘 살겠습니다. 행복하게 알콩달콩 살겠습니다는 마음을 담아 이 자리를 빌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인사해 주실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오늘 예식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를 정도로 빠르게 흘러갔는데요. 이제는 마지막 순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바로 신랑 신부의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오늘 예식의 피날레인 만큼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는 우리 신랑 신부가 버진로드를 행진할 때 잘 살아라, 행복해라 라는 마음을 담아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예식의 이 소중한 순간이 마지막인 만큼 내빈 여러분께서는 핸드폰을 꺼내주셔서 이 순간을 사진으로도 동영상으로도 촬영해 주셔서 이 순간을 간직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잘 나온 사진은 우리 신랑 신부님에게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힘차게 우리 신랑 신부님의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힘차게 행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